반갑습니다. 자, 네, 일단 오늘은요 장 자체가 좀 반등이 많이 나왔죠. 코스피 코스닥 3%, 6%씩 이렇게 반등이 살짝 소폭 반등 나와줬는데, 반등이 나왔다고 해서요 공격적으로 매매를 하시면 안 됩니다. 장세요 분위기도 봐야 되고요. 이 반대매매 그래요. 반대매매 물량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게 뭐죠? 미수 물량이랑 신용 물량이죠. 일단은요 8월 5일날 장 자체가 되게 많이 하락했습니다. 제가 알기로는요 역사상 당일 기준으로는 아마 가장 제일 많이 빠진 날로 알고 있는데, 일단 볼게요. 자, 8월 5일날 저희 뭐 있죠? 이렇게 보시면 있죠. 8월 5일 우리바이오를 했고요. 심지어 또 8월 5일날 종가 베팅이 보이시죠? 3시 15분에 종가 베팅 또 SG까지 나갔습니다. 자, 우리바이오를 보시면요 한 4,200원부터요 고가까지 한 26%가 급등했죠. 심지어 또 SG는 또 종가 베팅까지 했죠. 종가 베팅하고 오늘 고가가 무려 거의 한 29%까지 갔다 왔죠. 야, 이 솔직히 어제 같은 대폭락장에 정말 이렇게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야. 정말 제 입으로 말하기는 좀 부끄럽긴 하지만 대단한 겁니다. 그러면요 제 영상 보시는 분은요 오늘 전종목 다 반등이 나오더라. 이건 뭐예요? 이거 결과론적인 이야기입니다. 그러면 본인들은 어제 샀습니까? 안 산 게 아니라 못 사는 거예요. 이 공포심 때문에 못 사는 거예요. 주식은 항상 이 공포심에 매수를 해야 된다. 8월 6일 자, 수젠텍, 휴니드, 빅텍, GSE 요렇게 종가 베팅으로 나갔습니다. 코로나 방산주, 방산주, 가스 요렇게 일단은 나갔다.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요 저희가 종가 베팅 하고요 다음날 큰 갭이 안 떠도 저희가 들고 있습니다. 3일에서 5일 정도 들고 있기 때문에요 좀 다른 사람이랑요 개념 자체가 조금 다르게 종가 베팅 합니다. 자, 종가를 보는 이유는 뭐예요? 이 종가가 되게 중요한 겁니다. 장중에 만약에 매매를 하다가 쭉 빼봐요. 이거 개인들 다 죽습니다. 그래서 저는요 무조건적으로 안전빵이기 때문에 안전한 위주로 해서 얘가 뭐 장중에 가든 내려오든 모든 파동들을 확인을 하고 종가 때 딱 매집을 해가지고 반등 때 파는 원리입니다. 제 영상 보신 분들은요 저희가 종배를 하고 갭이 크게 안 뜨거나 아직까지 반등이 안 났다면요 충분히 입장하셔가지고요 이 단가 보시고 진입을 할 수 있다 없다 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러니까 영상 하단 밑에, 이 영상 하단 밑에 무료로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다 있습니다. 그거 클릭하시고요 들어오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우리 내일 어떤 거를 보면 되냐? 당연히 저희가 이 수젠텍, 휴니드, 빅텍, GS는 당연히 봐야 되고요. 그 밑으로는 스페코, 휴마시스, SG, 랩지노믹스 보시고 퀀타매트릭스까지만 보시면 된다. 자, 스페코는요 이 휴니드나 빅텍이랑 같이 봐야 됩니다. 왜냐? 방산주기 때문에 같이 봐야 되고요. 스페코 오늘도 심지어 상한가를 갔죠. 예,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내일 충분히 매매를 할 수 있다. 휴마시스는 오늘 25%를 땡겨줬는데 이 휴마시스는 뭐죠? 코로나 관련주죠. 자, 수젠텍, 휴마시스, 이 랩지노믹스 같이 봐야 됩니다. 자, 얘네들이 일단은 같이 움직이는데 SG는 뭐예요? 재건 테마 중에 1대장인데 얘는요 일단은 오늘 25%로 종가 마감했는데, 자, 차트가 여기서 이만큼 상승을 하고 하락이 살짝 나왔다. 이 상승 대비 절반 위치에서 돌렸단 말이에요. 오늘 돌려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돌리면요 통상 좀 이쪽 라인을요 종가로 돌파를 해줘야 좋은 건데 여기 일단은 돌파는 여기 못했잖아요. 요렇게 해서 일단 여기 끝나기 때문에 이런 차트는 한번 빠지게 되면요, 내일 혹시나 빠지게 되면요 훅 빠질 수가 있어요. 내일 좀 깊게 눌릴 수가 있기 때문에 SG 이 종목도 제가 내일 확실히 확인 좀 하고 바로 좀 브리핑 할게요. 자, 플러스로 콘타 매트리스인데 콘타가 2연상 갔다가 이틀 누르고 3연상 갔다가 오늘 쉬었습니다. 정지예요. 왜냐? 상승을 너무 많이 해서 정지다. 보통 공시로 뭐 예고, 경고, 뭐 예고, 뭐 단일가 매매 예고, 뭐 주의, 경고 이렇게 있는데 이게 뜨면요 시장에서는 이거를 악재라고 생각해서 뺍니다. 이거 악재입니까? 아닙니까? 아니에요. 왜? 얘 그냥 단순히 급등을 많이 해서 경고 주고 주의 주는 겁니다. 우리는 그거를 역이용해가지고 한다. 자, 오늘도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에 설명 다 해드렸습니다. 자, 급등을 많이 해서 이런 게 뜬다. 근데 이거를 악재 마냥 하락시킵니다. 우리는 이걸 또 역이용한다. 자, 콘타는요 단기간에 좀 너무 많이 상승해서 이런 종목이 한 번 좀 훅 떨어집니다. 훅 한 번 떨어질 때 이 포인트 때 딱 한 번 바로 제가 실시간으로 원포인트 구간 텔레그램 방에서 브리핑해 드릴게요. 자, 제가 일단 설명했던 종목만요 보시면 되고요. 자, 지금 7월 초부터 장이 굉장히 안 좋잖아요. 근데 저희가 또 어땠어요? 저희가 수익주반이랑 단기 단타방 두 개를 운영을 한다. 근데 여기서 수익률이 굉장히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제가 이거 입장하는 방법이랑 어떤 종목들을 매매했냐 이거를 제가 확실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 이게 전부 다 공부고요, 복귀입니다. 무조건요 머리가 깨지는 한이 있어도 우리는 무조건 뭐 대장주만 매매를 하고 제가 종목 브리핑 전부 다 대장주입니다. 아시겠죠? 23일날 오성첨단 소재입니다. 자, 7월 23일 오성첨단 소재 가격은 종가 베팅 하시라. 자, 7월 23일 종가가 1880원이죠. 이때입니다. 이때. 자, 이때 맞고 36%나 급등을 했고요. 자, 18일 한국석유입니다. 자, 18일 한국석유 또 종가 베팅이죠. 자, 18일 종가가 17,640원이죠. 자, 17,640원. 자, 요 맞고 또 35% 지금은 또 급등 중이죠. 예, 지금 전쟁이 심하기 때문에 급등을 하고 있다. 계속 사태가 심각해지면요, 한 번 더 눌렸다가 다시 또 전고점을 또 돌파하는 흐름이 나올 수가 있다. 자, 한전산업, SY스틸텍스, 라파스, 화성밸브인데, 자, 아까 전에 종목들이랑 얘네들이 공통점이 있습니다. 바로 뭐예요? 바로 이 대장주들이다. 대장주. 바로 이 대장주고요. 테마가 굉장히 세고요. 재료가 세고, 재료, 그리고 뉴스도 세다. 시장에서 인정받는 테마, 재료, 뉴스, 대장주만 매집을 합니다. 이래야지 오늘 같은 날 장이 빠져도 주가가 버팁니다. 아시겠죠? 자, 11일 한전산업 나갔죠? 그 이후에 25% 급등했고요. 18일 날은 SY스틸텍 추천드리고 그 후에 20%나 급등했고요. 22일 날 라파스, 이 라파스도 추천드리고 그 이후에 23% 급등했고요. 화성밸브도 뭐죠? 시추 쪽 대장이죠. 시추 대장. 자, 7월 24일 날 나가서 그 이후에도 21% 급등하더라.
이렇게 해서 7월 달에 제가 알기로 한 25개에서 한 30개가 나갔습니다. 근데 이거 다 보기에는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고요. 토탈적으로 한 이 정도가 나가서 최고 수익률 누적이 한 250% 돼요. 자, 이렇게 무조건 시장에서 인정받은 테마, 재료, 뉴스가 있어야 되고 이슈가 있어야 된다. 그리고 거기서도 걸러내는 작업을 통해서 무조건 뭐 대장만 한다. 대장만. 아시겠죠? 현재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요, 자, 왼쪽 방이 단타 단기입니다. 예, 왼쪽 방이 단타 단기고 오른쪽 방이 스윙주. 일주일에 막 한 개, 두 개 좀 천천히 하는 스윙주고요. 자, 왼쪽은 단기 단타, 오른쪽은 스윙이다. 자, 영상 하단 밑에 단기방, 스윙방 링크 두 개, 두 개씩 제가 올려놨습니다. 그거 타시고요. 입장만 해주시면 되고요. 전부 다 무료니까요. 같이 한번 참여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. 자, 정말 장세가 너무 힘듭니다. 너무 힘들고 너무 어렵습니다. 자, 이럴 때는요, 무조건적으로 대장주만 무조건 단기 단타로만 접근한다. 아시겠죠? 감사합니다.